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티비입니다. 지금 현재 새벽 한 시 반입니다. 에, 우리 집 마당에 에, 눈 내리는 광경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와, 엄청 눈이 많이 옵니다. 에, 날씨도 무척 춥고 이곳 동부 산악권인 무주 진안 장수에는 에, 대설 경보와 또 한파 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에, 지금 눈보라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와, 엄청 춥습니다. 에, 장난이 아닙니다. 에, 역대급이라고 해야겠죠. 역대급의 어, 예, 떡가루를 뿌려 놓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예, 연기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 같죠? 와, 대단합니다. 예, 온통 예, 우리 집 마당 정원이 눈으로 더, 뒤덮였습니다. 예, 우산을 쓰고 한번 마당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우, 미끄럽다. 장난이 아닙니다. 어우. 예. 나무 위에 쌓인 눈들이 멋있긴 한데요. 예, 엄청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 마당 소나무에도 하얀 눈이 소복소복 쌓였습니다. 오, 예, 멋있긴 멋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어, 거의 블리자드급 눈태풍입니다. 예, 미국에 예, 내리는 그 블리자드급의 눈태풍이 지금 이곳 전북 예, 무주 진안 장수에 예, 지금 대설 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눈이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강한 바람과 함께 폭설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비의 양으로 따지자면 엄청날 겁니다. 지금 어, 발이 푹푹 빠지고 거의 현재, 현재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왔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한 시, 에, 새벽 한 시 반 현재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눈이 이곳 진안 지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날씨는 very very cold입니다. 예, 오래간만에 눈이 내려서 좋긴 좋은데 이건 엄청난 양입니다. 내일 아침에 교통 소통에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 웬만한 제설 작업으로는 이게 다 제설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와우, 거의 떡가루를 지금 대형 선풍기로 쏘는 듯한 그런 강한 블리자드급의 눈폭풍입니다. 와우, 자연의 어, 위대한 이 위력을 여러분께서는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무섭습니다. 엄청난 눈폭풍이 지금 이곳 무주 진안 장수 전라북도 동부 산악권 지역을 엄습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상청 에, 예, 대설 경보가 지금 내려진 가운데 예, 한파 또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각종 시설 관리에 많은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내일 아침 교통 상황이 예, 출근에 많은 지장을 줄 것 같고요. 현재 거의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쌓였는데, 예, 우리 집 마당의 마이산도 지금 눈이 엄청 쌓였습니다. 예, 여기가 마이산입니다. 마이산. 정원수를 만들어 놓은 마이산. 이쪽에도 마이산, 쌍마이산입니다. 엄청난, 예, 눈태풍이 지금 이곳 무주 진안장수 동부 산악권 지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와우.
Very very cold입니다. 真冷现在真冷. 어우, 이게 에, 비라면은 거의 물폭탄 에, 장맛비 수준일 것 같습니다. 작년 팔월에 에, 많은 물난리가 돼서 어, 수해를 겪었는데 그 후로 많이 비가 오지 않아서 가물었습니다. 또 겨울철이면 어느 정도 눈이 와야 어, 가뭄이 해소되고 또 병충해도 또 죽고, 겨울에는 또 추워야 또 제맛입니다. 추울 때는 춥고 더울 때는 덥고 해야 어, 눈이 거의 이쪽은 예, 발목이 빠지네요. 이십 센티미터가 넘은 것 같습니다. 아, 장난 아니네. 네, 이상으로 진안에서 리포터 무진장 티비 지금 대설경보가 내려진 진안 지역의 날씨 현황을 여러분에게 보고드렸습니다. 여러분 안전하고 그리고 따뜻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편히 주무십시오. 이상 무진장 티비였습니다.